3-2번 보겠습니다. 4등분 하는 점이라 했고 세타라 했고 구하고자 하는 것은 탄젠트 세타. 그럼 이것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뭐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라? 직각삼각형. 맞죠? 직각삼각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라. 글자는 이상하지만. 자, 그러면 지금 보면 저기 APQRB의 좌표를 다 알 수 있죠. 쉽게 구해낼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2 맞죠? 이게 1이잖아. 이거 A고 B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4등분 했잖아. 그러면은 요마의 X좌표는 1일 것이고, 맞죠? 2분의 3일 것이고 2분의 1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요마의 Y좌표는 2분의 1일 것이고 4분의 3일 것이고 4분의 1일 것입니다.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다 했어요. 좌표 다 나왔겠다. 그럼 쌤이 직각삼각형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라 라고 했는데, 그럼 이게 세타잖아요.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은 아하, 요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만듭시다. 맞죠? 그럼 이거 알파 됐죠? 그 다음에 요렇게 직각삼각형 하나 만듭시다. 그럼 요거를 베타 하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지금 얘는 2분의 1, 4분의 3이고요. 맞죠? 얘는 2분의 3, 4분의 1입니다. 그럼 구하고자 하는 것은 탄젠트 세타인데, 그럼 그것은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네요. 맞죠? 그럼 그림 보고 우리는 탄젠트 알파를 알 수 있어요. 탄젠트 알파는 2분의 1분의 4분의 3이니까 2분의 3이 되네요. 맞죠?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는 2분의 3분의 4분의 1이니까 6분의 1이 되네요. 그쵸? 6분의 1. 자, 그러면은 1푸탄탄 탄마탄 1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6분의 1, 그 다음에 2분의 3 빼기 6분의 1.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2 될 거고, 맞죠? 12 곱, 이거 다시 12 곱해 볼게요. 12 곱하면은 <clears throat> 12 더하기 3, 맞죠? 다음에 6, 3, 18 빼기 2. 그러면은 15분의 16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애초에 강조했었던 포인트로 접근하면 충분히 할 수 있다. 됐죠?